이 A는 자, 십보다 작은 자연수, 그러니까 일, 이, 삼, 땡땡땡, 팔, 구까지 들어가는 거죠. 십보다 작은이니까. 그러면 집합 B는 십 이상, 어? 십 이상인 자연수면 십, 십일, 십이 이렇게 가는 거네, 그지?
네.
음. 합집합은?
음,
합집합은 A 때문에 일, 이, 삼, 땡땡땡에서 구에서 끝나는데 집합 B 때문에 십, 십일, 십이, 땡땡땡땡 이렇게 되네, 그지?
네. 여기까지. 네.
그럼 사실은 얘는 딱 보니까 뭐야? 어, 자연수의 모임이네, 그죠?
네.
자연수의 집합인 거지, 그지?